안녕하세요. 덕질 크리에이터 앙구입니다. 오늘 제가 드디어 응원봉 커스텀에 도전합니다. 제가 좀 되게 아미밤 커스텀을 늦게 한 이유는 망치면 진짜 큰일 나잖아요. 그래서 뭔가 준비를 진짜 철저히 해서 만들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설계도. 어떻게 커스텀할지 여기에다가 미리 구상을 좀 해볼게요. 일단 제일 많이 하는 게 큐빅으로 하는 거잖아요. 그죠? 일단 이렇게 생겼다고 치고 큐빅. 다시는 안 하고 싶어요. <laughs> 큐빅은 너무 힘들어. 장점, 반짝인다. 단점, 힘듦. 저는 그런 걸 하고 싶어요. 쉬우면서 예쁜 거를 찾고 싶은데 그게 뭔지 모르겠네요, 아직. 두 번째는 제가 그 모자를 만들었잖아요. 굉장히 귀여운 털모자를 만들었습니다. 토끼 모자. 와우, 그림 못 그렸다. 일단 토끼 모자를 씌우고 손잡이에도 뽀글이를 붙여버려. 뽀글이 커버. 장점, 보호도 되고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귀엽겠다. 근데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. 덥다. 그림만 그렸는데도 벌써 더워요. 여기 막 색칠을 해서 만드는 것도 있더라고요. 홀로그램 스티커를 붙이고 여기다가 파란색 물감으로 칠한 거죠. 이것도 장단점을 써볼게요. 장점, 컬러풀하다. 단점은 이거 진짜 힘들 것 같아요. 말려야 되고 막 또 위에 반짝반짝하게 뭐 발라야 될 것 같고. 와! 뭐 이래? 걸릴 듯 점점점. 그러니까 뭔가 홀로그램으로 한번 꾸며볼까? 일단 컨셉은 홀로그램인 거죠. 홀로그램은 펜이 없으니까 지난번에 사용하고 남은 글리터를 또 종이에다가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오, 홀로그램 아미밤을 만들겠어요. 과연 가능할까요? 오, 짱 예쁘다. 이 종이가 매니큐어를 칠해도 이 뒤에가 번지지 않아요. 그래서 참 좋군요. 좋아. 그리고 키링도 달아야지. 이렇게 뭐 보석 같은 느낌. 장점, 이것도 반짝인다. 단점, 홀로그램을 어떻게 만들지 사실 모르겠어요. <laughs> 매니큐어를 확 다 칠해버려?
저에게 또 중요한 한 가지는 복구할 수 있어야 되는 거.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저의 커스텀을 설계해봤습니다. 그냥 실제로 커스텀을 하지 않더라도 그냥 이런 페이지를 만드는 것 자체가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인터넷에서 홀로그램 시트지를 찾았어요. 이게 크기가 좀 커요. 2m 정도? 오, 와, 대박. 어떡해. 벌써 약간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산 거는 키링이에요. 제가 홀로그램 키링을 달고 싶다고 했잖아요. 오, 제가 약간 이런 영롱한 느낌으로 사고 싶었거든요. 헉! 잘 산 것 같아요. 어떡해. 그럼 이거랑 아미밤 시트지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와, 얘가 예쁘고 다 좋은데 얇아가지고 구겨지면 티가 많이 나요. 그래서 진짜 조심조심. 여긴 그냥 이렇게 붙이면 될 것 같고, 잠깐만, 근데 이 위에를 어떻게 하지? 아닌데. 이렇게 붙일까? 그냥? 여기는 이렇게. 이게 괜찮을라나? 3차 시도 실패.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네요. 여기가 붙어버리면 안 되지. 시트지 붙이면 쉬울 거라고 생각한 사람 누구야? 우와. 이렇게 하는 건 아닌 것 같죠? 아, 방법이 생각났어요. 이렇게 세로로 조각조각 이렇게 붙여볼까요? 끝! 오, 이 위에를 다 했어요. 안에 공기가 차지 않도록 쭉 내려줍니다. 이렇게 만약에 잘못됐다 그러면은 살짝 다시 떼서 다시 붙이면 돼요. 얍. 위로 올라가는데? 실패, 실패. 다시, 다시, 다시. 아, 진짜 너무 힘들어. 어떡해. 야, 진짜 너무 힘들어. 아, 안 되겠어. 아.
이게 최선입니다. 앞은 근데 대신 엄청 깔끔해요. 손톱으로 이렇게 안으로 일단 넣어 놓을게요. 나중에 이거 끼우면은 얘가 깔끔하게 보일 거예요. 줄 나온 부분은 좀 이렇게 여기를 다 정리해줘야 돼. 이렇게 안으로 넣었어요. 진짜 예뻐. 왕관 쓴 것 같아요. 자연스럽다. 핸드폰으로 스노우 앱 켜가지고 찍은 사진들을 명함 사이즈로 인화를 한 거예요. 이제 마저 다이어리 꾸미기를 마쳐야죠. 폴라로이드 테두리가 있어요. 이런 걸 하나 만드셔도 되게 예뻐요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사진을 넣어서 붙일 겁니다. 그냥 일반 집에 가지고 있는 포토카드를 사용하셔도 괜찮아요. 이 다이어리 키트에 있었던 스티커를 사용할 거예요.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다 꾸몄습니다.
저도 이렇게 만드니까 되게 새롭네요. 이게 뭔가 딱 봤을 때 엄청 뿌듯해요. 뭔가 나의 도전 과정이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서. 사실 이 영상은 제가 6월 초부터 만들다가 중간에 잠깐 멈췄었어요. 이 곡선 부분 이런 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감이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영상은 한 10분 정도로 편집되겠지만 실제로 만드는 과정은 저는 한 달 정도 걸렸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그리고 이 다이어리를 꾸미면서도 실패하거나 좀 안 예쁘게 되면은 저는 그 부분은 이제 영상으로 편집을 하거나 아니면은 다시 저는 이 속지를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요. 다시 처음부터 다시 예쁘게 나올 때까지 도전을 하기 때문에 가끔씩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어떻게 그렇게 한 번에 예쁘게 성공을 하냐고 여쭤보실 때가 있어요. 영상에서 보여주는 부분들은 굉장히 제가 편집을 하면서 예쁘게 잘 성공적으로 된 것들만 편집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라는 거를 한 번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올게요. 안녕!